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음, 나는 회사 생활하는데 뭐 누구누구와의 관계가 너무 힘들어. 나는 유독 가족 간의 관계에서 늘 갈등이 있어. 나는 친구가 다른 사람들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 혹은 나는 처음 만나는 사람과 친해지기가 너무 어려워. 나는 늘 아는 사람이랑 언쟁과 논쟁이 끊이질 않아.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관계를 맺게 되죠. 그와 동시에 가장 큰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인간관계에 대한 갈등이죠. 아마 죽을 때까지 저를 쫓아다닐 이슈가 아닐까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읽으면서 저와 어찌 보면 비슷한 고민을 가졌던 분들과 내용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리뷰 그리고 생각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서 마음속에 담아뒀던 친구 사이, 회사 동료, 상사, 부하와의 관계 이런 많은 부분이 해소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음에도 우리는 인간관계를 등한시하고는 하죠. 저 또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반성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그래 가족을 소홀히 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삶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만큼 원칙과 기본에 충실 이렇게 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카네기라는 이름을 딴 모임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책 맨 뒤를 보면요, 각 지역별로 카네기 모임이 어디에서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소개를 하고 있죠. 저 또한 지인이 추천을 한 적도 있습니다. 서울 강남 지역에서 주최되는 카네기 모임에 가입할 걸 제안을 받았죠. 당시에는 제가 세일즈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 있게 지켜보기도 했죠. 어, 모임의 컨셉은 이랬던 것 같습니다. 서로 도우면서 상부상조하는 이런 실리적 모임의 성격을 띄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책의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책 챕터 일에서 소개하는 인간관계 세 가지 기본 원칙이 정말 재밌었는데, 첫 번째는 비난이나 비평, 불평을 하지 말라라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사람이나 비난, 비평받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떠한 경우에도 비난과 비평은 좋은 결과를 내질 못해요. 공격받은 쪽은 자신을 본능적으로 방어하게 되고요. 실수를 숨기겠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솔직하고 진지하게 칭찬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도 있고 그런 책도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기억나시나요? 칭찬은 언제 어디서나 과하게 해도 절대 지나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있죠. 아주 작은 개선이 일어나더라도 칭찬을 계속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키라 라는 거였습니다. 이거는 타고난 기질 이렇게 연관이 좀 되어 있긴 해요. 사람들을 잘 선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머릿속에 지금 딱 떠오르는 사람이 히틀러가 있긴 했는데 물론 맥락은 좀 다르긴 하지만 꼭 그렇게 그리고 선동하라는 건 아니지만 대중들을 섭렵하고 함께 움직이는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동, 협력하는 존재죠. 그렇게 현재 인류가 이렇게 번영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가려면 멀리 갈 수 있다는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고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하고 의견이 다를 때 어떻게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마음이 좀 불편해지면서 괜한 소리를 할 때가 많습니다. 저 또한 실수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책을 읽으면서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고 있죠. 타인과의 논쟁이란 거는 불필요한 시간 그리고 에너지를 소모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요. 가능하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 노력하려고도 합니다. 이걸 잘 알고 있고 계속 보려고도 하는데 잘 실행되지 않는 게 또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측면에서 경청의 중요성 부분도 마음에 되게 와닿았어요. 이거는 타인을 존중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상대방의 의견을 신중하게 귀담아 듣는다. 이런 행위 자체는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낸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 역시 인간이기 때문에 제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내 중심적입니다. 이러한 실수를 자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책을 주기적으로 이런 걸 읽으면서 그때마다 마음속으로 떠올리고 고치고자 노력하는 거죠. 이번에는 챕터 세 번째에 있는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한 열두 가지 방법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말하기와 설득은 되게 중요하죠. 논쟁을 피하면서 합의점을 찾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눈에 띄었던 부분을 몇 가지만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논쟁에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거를 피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논쟁 자체를 그냥 피하라는 거죠. 두 번째는 상대방의 견해를 존중해라. 결코 네가 틀렸어 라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세 번째는 잘못 그리고 실수를 저질렀다면 즉시 인정하고 사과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용기의 측면이라고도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 갈등이 끊이질 않고 계속적으로 언쟁과 싸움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 부분이 되게 어렵거든요. 네 번째는 상대방과 대화할 때 첫 답변은 어, 맞아, 음, 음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시작하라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심리적인 측면이었는데 사람들과 어떤 대화를 할 때 심리적으로 어떤 그 장벽을 트고 싶을 때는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답변이 오게끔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마음이 어느 정도 열린다, 갈등을 해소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나보다 상대방이 더 많이 얘기하게끔 하라라는 거였습니다. 이건 아까 얘기했던 경청 측면이겠죠. 여섯 번째는 상대방의 생각 그리고 욕구에 진지한 마음으로 공감하라 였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게 아니고 그 진지한 공감 있잖아요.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아무튼 이 부분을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상대방에게 고매한 의도로 호소하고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키라 라는 거였는데, 고매한 의도가 뭐냐면 뭔가 얘기를 할 때 부모님에 대한 얘기를 하자라는 겁니다. 뭔가 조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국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뭔가 명분을 그럴듯하게 만들라는 거죠. 그런 얘기로 시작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마음을 쉽게 터놓을 수 있게 된다라는 이런 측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시한 일곱 가지 것들은 인간관계 그리고 사회생활에 있어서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네요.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 그리고 사회생활 하면서 갈등을 겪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가장 오래 붙어있는 관계가 둘 있다면 그거는 첫 번째는 가족이고 두 번째는 아마 회사 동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회사 사람들이랑 하루에 반 이상을 붙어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이 압박과 갈등을 겪죠. 특히 상사와 동료와의 관계가 안 좋을 때 이거는 굉장한 스트레스로 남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많은 남성들이 회사 생활의 스트레스 때문에 자살한다라는 걸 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좀 와닿을까요?
근데 심지어 집에 들어왔는데 가족 간의 관계도 좋지 않다. 굉장히 괴롭겠죠. 이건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공감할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 사람들이 갈등을 겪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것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현황을 명확히 인식하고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하는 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추세죠. 특히 이 코로나 대전염병 사태로 인해서 개인주의가 좀 더 강화되었다라고 실제로도 얘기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 인간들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번영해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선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카네기 인간관계론이 여러분들께 꼭 유익하게 다가갔기를 바라보고요. 오늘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데일카네기가 얘기하는 인간관계의 세 가지 기본 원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 상대방을 설득하는 열두 가지 방법 중에 제가 눈에 띄었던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서 어떤 의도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이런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의견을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